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지식의 문, 지식 놀이터 쏙쏙 쑥쑥의 유진영입니다. 요즘 백 세 시대라는 말 많이 하죠? 이 말은 유엔이 이천구 년에 내놓은 세계 인구 고령화 보고서에 처음 나온 말인데요. 백 세 삶이 보편화되는 시대로 유엔은 이를 호모 헌드레드 시대라 정의했습니다. 여기엔 단순히 오래 사는 것뿐만 아니라 건강하게 잘 산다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주변을 둘러보면 운동이나 취미생활에 시간과 돈을 아끼지 않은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운동, 어떤 취미를 갖고 계신가요? 뭔가를 하긴 해야 되는데 대체 뭘 해야 할지, 어떤 운동이 나에게 맞을지 잘 모르겠다, 또 용기가 안 난다 하는 분들이라면 오늘 이 시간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무료 온라인 평생 교육 서비스 지식의 알찬 강의를 좀 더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자 마련한 시간. 이 시간을 통해 건강은 물론 힐링까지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프로 선수가 직접 시연하며 알려주는 특급 강의, 볼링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식의 신수지입니다. 오늘은 볼링을 치기 전에 알아야 할 기본 상식, 용어들과 볼링 점수 계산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게 볼링공이죠. 볼링 처음 치시는 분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게 바로 어? 생각보다 무거운데? 인 것 같아요. 공은 파운드 단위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볼링장에 가시면 가장 가벼운 육 파운드부터 또 십오 파운드까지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처음 볼링 치시는 분들은 너무 무거운 공을 시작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 공을 들어보고 컨트롤이 가능하고 자신에게 잘 맞는 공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볼링 용품, 바로 신발이죠. 볼링화라고 부릅니다. 볼링장에 가시면 신발 사이즈 어떻게 되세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요. 볼링장에는 바닥에 이물질이 있거나 물기가 있으면 스텝을 밟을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볼링 전용 신발을 신어야 합니다. 볼링화를 구입할 때는 오른손으로 공을 던지냐 왼손으로 공을 던지냐에 따라 다른 걸 고르게 됩니다. 오른손으로 공을 던질 경우 왼발 바닥에 디디게 되고 왼손으로 공을 던질 경우 오른발을 바닥에 디디게 되거든요.
오른발은 미끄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미끄럼 방지 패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왼발은 슬라이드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매끄럽게 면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레인 상태에 따라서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공이 굴러가는 저곳, 바로 레인이라고 하는데요. 처음 볼링을 치러 가시면 카운터에서 오 번 레인으로 가세요, 몇 번 레인으로 가세요 라고 할 텐데요. 바로 저기 위에 번호가 쓰여 있죠? 저게 레인의 번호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랑 아니면 속으로 똥창이라고 부르는 거터가 있습니다. 양 사이드에 있죠? 그 레인 양옆에 공이 빠지는 곳을 말하는데요. 저도 처음 볼링을 칠 때 자꾸 거터에 빠져서 정말 속상했는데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가끔 프로 선수들도 거터에 빠지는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링은 총 십 프레임으로 진행됩니다. 일 번부터 십 프레임까지 공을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 던지는 횟수는 각자 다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볼링 점수 계산법 때문인데요. 많은 분들이 볼링 점수 계산하는 방법을 헷갈려 합니다. 그런데 걱정하실 게 없습니다. 위에 모니터를 보시면 점수가 자동으로 계산돼서 나오거든요. 그래도 자기 점수가 어떻게 나올지는 알고 있어야겠죠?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볼링핀은 총 열 개지요. 그래서 공을 던져서 열 개를 쓰러뜨리면 간단하게 말해서 십 점입니다. 아홉 개를 쓰러뜨리면 구 점이겠죠? 제가 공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자, 아홉 개를 쓰러뜨렸으니 구 점입니다. 그런데 한 개가 남았네요. 그럴 때는 공을 한 번 더 던질 수 있습니다. 공을 한 번 더 던져서 나머지를 쓰러뜨렸네요. 이걸 스페어 처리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스페어 처리를 하면 볼링 점수판에 이렇게 뜹니다. 어, 그런데 점수 표시가 안 되어 있죠? 열 개를 쓰러뜨렸으니 일단 십 점을 확보했는데요. 여기서 볼링 점수 계산법의 핵심이 나옵니다. 스페어 처리를 한 후에 다음 프레임에서 공을 던지는데요. 다음 프레임에서 공을 어떻게 던지느냐에 따라서 점수가 결정됩니다. 자, 일곱 개가 쓰러졌는데요. 지금 점수판을 보시면 십칠 점이 됐습니다. 스페어 처리를 하면 다음 프레임의 첫 번째 던지는 공에 따라 점수가 매겨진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만약 처음 던져서 열 개를 모두 쓰러뜨리면 어떻게 될까요? 점수판에는 X 표시가 뜨고요. 다음 프레임 때 첫 번째, 두 번째 쓰러뜨린 핀을 합한 점수가 가산됩니다. 예를 들어서 스트라이크를 친 후에 다음 프레임에서 다섯 개, 세 개를 쳤다면 십팔 점이 계산되는 겁니다. 만약 전에 스페어 처리를 했다면요? 정답은 네, 십오 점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나요? 이해 안 되셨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점수는 자동으로 계산되어서 표시되니까요.
볼링을 치면 재미도 있지만 칼로리 소모도 굉장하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볼링 세 게임 치는 게 격렬한 운동 중 하나인 사이클을 이십 분 달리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볼링이 전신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이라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전직 체조 국가대표 신수지 선수가 볼링을 취미로 치다가 프로 선수까지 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그녀가 말하는 볼링의 무한한 매력, 인터넷 검색창에 경기도 지식을 입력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볼링을 치려면 공을 이렇게 잡아야겠죠? 그런데 공 잡는데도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공에 뚫려있는 홀에 손가락 어디까지 넣느냐에 따라 다른데요. 먼저 conventional 그립입니다. 중지와 약지를 손가락 두 마디까지 넣는 겁니다. 보통 하우스볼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립이죠. 공을 잡았을 때 안정감이 높아져서 초보자들에게 추천하는 그립이고요. 두 번째로는 fingertip 그립입니다. 중지와 약지를 손가락 한 마디까지만 넣는 건데요. 이렇게 fingertip은 마이볼을 사용하는 중급 이상의 볼링 고수들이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손가락이 볼링공에 걸쳐진 느낌인 만큼 공을 자유자재로 조절하기에 좋은 그립입니다. 저도 마, 마찬가지로 마이볼을 사용하기 때문에 첫 번째 마디까지만 넣어서 회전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왜 가끔 볼링장에 가면 초보자들이 공을 던지다가 공이 뒤로 확 빠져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땐 정말 당황스럽죠? 그런 사고가 나는 게 싫은 분들은 conventional 그립으로 안전하게 공을 잡는 게 좋습니다. 공을 잡을 때 중요한 점은 반드시 손목이 꺾이거나 구부러지지 않고 팔과 손등이 일직선이 되게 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 손끝에서부터 팔꿈치까지 일직선이 되어야 합니다. 그 상태로 이렇게 진자 운동을 해주는 건데요. 일직선이 되어야만 원하는 곳에 공을 보낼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이제 공을 잡았으면 스텝을 밟을 차례입니다. 볼링공은 무겁기 때문에요. 던지기 전에 앞으로 나가면서 준비 동작이 필요합니다. 먼저 아마추어들이 주로 사용하는 포 스텝입니다. 오른발부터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럼 직접 해볼까요? 태어나서 볼링을 단 한 번도 쳐본 적이 없다는 볼링 초보 제작진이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은 잘 고르셨나요?
그냥 예쁘, 예쁜 거 색깔.
네, 그래도 지금 이 중지와 약지 두 마디를 넣을 conventional 그립, 이 공을 잘 고르고 계신 거예요. 네, 그럼 한번 던져보실까요? 네.
잘하셨어요. 근데 스텝을 아직 안 배우셔서 볼링의 일 단계 스텝부터 한번 같이 천천히 해볼게요. 자세는 최대한 낮춘 상태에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슬라이딩. 그렇죠. 그리고 이 왼발의 마지막에 중심이 거의 다 와 있어야 돼요. 오른발을 띄워도 될 정도로. 머리 끝부터 여기까지 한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누워있듯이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요. 옆에서 봤을 때. 네. 팔도 한번 같이 배워볼게요. 오른발 나갈 때 공을 푸시하면서 밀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 쭉 밀고 왼발 나갈 때 다운스윙. 그, 여기까지만. 네, 떨어뜨리고 오른발 나갈 때 백스윙. 그렇죠? 이때 딱 왼팔을 올려줘야 돼요. 그래야지 스윙할 때 몸이 안 흔들려요. 이게 축이 될 거예요. 이게 없다면 스윙할 때 몸이 흔들리기 때문에 왼팔을 꽉 잡아놓고 그리고 마지막 왼발을 디디면서 스윙. 그렇죠? 거기서 좀 더 중심 왼발에 온전히 주어야 돼요. 스윙할 때 가장 중요한 건 팔꿈치를 골반에 스쳐서 내려갔다가 스쳐서 와야지 균일한 데 놓을 수 있어요. 네. 천천히 해도 돼요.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스윙! 오! 스윙! 오! 자, 자, 잘했어요. 잘했는데 방금 팔을 이렇게 치니까 왼쪽으로 휘어버렸어요. 공을 힘으로 던지려고 하지 마시고 팔을 뒤로 젖힌 후에 떨어지는 힘을 이용해서 던지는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볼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리듬과 밸런스인 것 같습니다. 여러 번 치면서 자신만의 리듬과 밸런스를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요즘 볼링이 국민 스포츠로 부상하면서 볼링장도 많아졌죠. 남녀노소 구분 없이 주머니 부담 없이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스포츠 볼링. 주 오 일 근무제가 시행되면서 이번 주말엔 또 어디 갈까? 나들이 계획에 고심하는 분들에게도 좋은 제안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번 주말 볼링으로 가족과 소확행을 계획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전 국민에게 열려있는 온라인 평생학습 사이트 경기도 지식에 신수지와 함께하는 하우투 볼링을 검색하시면 오늘 소개해드린 정보를 비롯해서 볼링의 준비 운동과 좀 더 심화된 테크닉, 핀 처리하는 법, 그리고 볼링 에티켓과 볼링의 역사까지 들여다보실 수 있습니다. 돈키호테라는 명작을 남긴 세르반테스는 음악이 있는 곳에 악이 있을 수 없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입체파를 대표하는 유럽이 낳은 세계적인 화가 피카소는 예술은 영혼에 묻은 일상생활의 먼지를 씻어준다고 했습니다. 음악이 위로가 되고 그림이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기분. 음악과 그림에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치열한 경쟁 속에 살아가며 받는 스트레스를 음악과 미술 심리치료, 상담사의 도움으로 해결하곤 합니다. 그만큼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서 음악과 미술의 역할이 크다는 건데요. 스트레스가 쌓인 분들이라면 오늘 이 시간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심신을 건강하게 해주는 시간, 음악이 보인다, 그림이 들린다입니다.
여러분은 누군가를 뜨겁게 사랑해 본 적 있으신가요? 사랑해서 설레고 행복하면서도 사랑해서 괴롭고 가슴 아픈 일도 많은데요. 영국이 낳은 작곡가 에드워드 엘가는 사랑을 주제로 한 곡으로 유명하죠. 그는 사랑하는 연인 앨리스와의 약혼을 기념하기 위해 반지 대신 아주 특별한 선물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애정이 듬뿍 느껴지는 사랑의 인사를 듣고 있으면 저는 떠오르는 화가가 한 명 있습니다. 바로 벨기에 출신의 플랑드르 화가 페테르 파울 루벤스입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만든 아름다운 작품들, 그 속에서 피어나는 충만한 사랑이 여러분도 느껴지시나요? 지금이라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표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한 사람을 위한 노래, 한 사람을 위한 그림이라니 참 로맨틱하고 감동적이죠. 이 두 사람이야말로 당대의 진정한 사랑꾼이 아닐까 싶은데요. 지금까지 엘가와 루벤스의 러브스토리로 탄생한 작품 만나봤고요. 이번에는 예술가가 품은 꿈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손가락 부상으로 피아니스트의 길을 걷지 못했지만 이를 딛고 작곡가로 전업해 수많은 명곡을 탄생시킨 로베르트 슈만. 그리고 법대를 중퇴하고 화가의 길로 들어서서 꿈을 펼친 근대 회화의 아버지 폴 세잔입니다.
우리는 늘 꿈을 꾸며 살아갑니다. 달콤하고 맛있는 사탕처럼 꿈은 우리의 평범한 일상의 힘이 되고 한 줄기 희망이 되어주죠. 예술가들에게도 꿈은 작품의 중요한 소재가 됩니다. 독일의 대표적인 낭만주의 음악가 슈만은 자신의 작품에 꿈을 담아냈죠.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꿈을 선사해주는 아름다운 곡, 트로이메라이. 이 곡을 듣고 있으면 저는 떠오르는 화가가 한 명 있습니다. 이십 세기 근대 회화의 아버지라 불리는 인상주의 화가 폴 세잔입니다.
사과를 관찰을 하면서 어쩔 때는 사과가 썩어서 문드러질 때까지 관찰을 하고 그 내적인 면까지 다 표현을 하려고 했다고 해요. 어, 당시의 청중들은 그런 세잔의 예술 세계를 이해하지 못했지만은 그 세잔은 정말 보잘것없는 그런 단순한 사과라는 이런 작은 과일로 최고의 예술을 만들겠다는 꿈을 꾸었고 그 꿈을 이뤄낸 거죠.
인생에 주름이 늘어도 꿈이 있다면 늙어도 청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꿈을 꾸고 계신가요? 꿈은 뒷전, 가족들을 위해 잠을 줄여가며 앞만 보고 달려오진 않으셨나요? 아니면 지금 꿈꾸기엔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 바야흐로 백 세 시대입니다. 꿈이 한 번도 실현되지 않았다고 가엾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정말 가엾은 것은 한 번도 꿈을 꿔보지 않았던 사람들이다. 라는 바흐의 말처럼 오늘은 누구도 아닌 나를 위해서 잠시 숨을 고르면서 행복한 내일을 위해 꿈꾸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무료 온라인 평생교육 서비스 지식과 함께하는 지식놀이터 쏙쏙 쑥쑥. 인터넷 검색창 경기도 지식에 음악이 보인다, 그림이 들린다를 입력하시면 명화 속 클래식에 담긴 더 재밌는 이야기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요리, 여행, 재테크 등 여러분의 예술적 감수성과 지적 호기심을 키워줄 다양한 분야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무료로 이용해 보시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알찬 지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